와이파이 자동 연결 기능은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저장하고 친구나 지인이 왔을 때 누군가 뭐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했을 때 그 알려주기도 귀찮고 또 입력하기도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갖다만 대면 와이파이가 연동이 되는 기능인데요. 일단 실행 방법은 이 와이파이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음, 이 상단의 메뉴에 보면은 여기에 있는 게 제 와이파이 번호인데요. 기능, 이름인데요. 여기서 어, 여기다가 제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일, 네. 입력하면 이게 제 와이파이 비밀번호, 어, 비밀번호인데요. 어, 이렇게 입력이 되고 바로 갖다 대면은 이, 이 비밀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와이파이 비밀번호 보여주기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거를 체크하고 입력을 하면은 비밀번호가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갖다 대면 와이파이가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되면서 아래에 음, 비밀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바로 연동이 되면서 어, 이 앱을 종료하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와이파이 어, 연, 연동은 음, 안드로이드 오 점 영 이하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이 앱에서만 실행이 되는 어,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추후에 앱 없이 어, 사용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 오 점 영 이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